쟤 왜 그래? 어머, 얘 봐? 이하늘, 이하늘, 문 열어봐. 무슨 일이야? 친구랑 싸웠어? 아니, 말을 해야지 알지. 말해보라니까.
애들은 엄마랑 아빠랑 다 놀러 가는데 나만 안 가.
뭐? 너 놀러 안 간다 그래?
지난달에 아빠 꼭 놀러 간다고 하곤 피곤하다고 안 가고, 엄만 돈 없다고 안 가고. 아빠 미워, 엄마도 미워.
아니, 누군 안 가고 싶어? 아빠가 힘이 드니까 그러지. 엄마도 알바하느라 바쁘고. 알았어. 아빠 퇴근하면 말해볼게.
요즘은 차박이래.
차박? 차박이 뭐야? 차박 싸?
차에서 자고 밥도 해먹는 거래.
뭔 소리야. 차에서 잠을 어떻게 자니?
아이, 몰라.
알았어. 알았으니까 얼른 간식 먹고 학원 갔다 와.
이번에도 놀러 안 가면 학원도 안 가고 공부도 안 할 거야.
뭐? 알았어. 얼른 간식 먹자. 아유, 자식이 상전이다.
오, 많이 준비했어?
선우야, 차박이 뭐니? 뭐 차 타, 뭐 차 타고 캠핑한다고? 하늘이랑 하늘이가 지만 놀러 안 간다고 난리야.
차박 불편해. 텐트 치고 자는 게 더 편해. 요즘 캠핑장 시설이 얼마나 잘 되어 있는데. 갔다 와. 얘 기죽이지 말고.
알았어, 고마워. 띡. 여보, 바빠? 하늘이가 자기만 놀러 못 간다고 울고불고 난리가 났어. 안 가면 학원도 안 다니고 공부도 안 할 거래. 이번 주 갔다 오자.
하늘아, 어디로 갈까? 아빠는 바빠서, 바빠서 멀리는 못 가는데. 그래, 일 박 이 일 어때? 텐트 치고 구, 고기도 구워 먹고 밤하늘에 별도 보고 어때? 아빠 바빠서 멀리는 못 가는데.
좋아, 애들한테 자랑해야지.
당신 괜찮아?
그럼 내가 돈 버는 이유가 가족 때문인데. 하늘이가 그렇게 가고 싶다는데 가야지. 당신이 준비하려면 힘들겠다.
엄마!
엄마, 아빠, 저기 강도 있어.
강이 아니고 인등천이야. 하늘아, 저기 가서 낚시할까?
와, 신난다. 근데 낚싯대 있어요?
그럼 아빠도 예전에 낚시 많이 다녔지. 가자.
왜 이렇게 고기가 안 잡혀, 에이.
어? 어?
와, 고기다, 고기. 에이, 뭐야, 아빠.
그러게 하늘아, 찌 흔들려.
와, 와.
하늘아, 바닥에 고기는 안 보이고 쓰레기만 보인다. 저기 저기.
아빠, 우리 저거 다 주워요. 물고기들이 저 안에 들어가면 못 나오고 죽겠다.
그럴까?
아빠, 이렇게 많아.
여기서 조금밖에 안 주웠는데 이렇게 많다니. 큰일 났다.
아빠, 배고파.
그래, 어서 가자.
와, 배부르다. 엄마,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연기가 하늘까지 닿겠다. 나 오늘 안 잘래. 밤새울 거야.
정말? 근데 하늘이 누나 조용히 놀러 왔는데?
아니야, 나 안 자, 안 잘 거야.
여보, 오랜만에 나오니 정말 좋다.
그래, 하늘이 때문에 억지로 오긴 했지만 이렇게 당신이랑 오붓하게 있으니까 더 좋네. 근데 하늘이랑 낚시하다가 고기는 못 잡고 쓰레기만 잔뜩 주웠어.
진짜?
응, 하늘이랑 물속에 들어가 플라스틱 물병이랑 비닐 등 주웠는데 생각보다 심각해.
맞아. 우리 집만 봐도 플라스틱 물병에 고깃국 비늘에 온통 일회용품이네. 여보, 우리도 자자.
그래, 어서 자자.
깊은 밤. 하늘아 하늘아 어디선가 들리는 소리에 하늘이는 눈을 뜬다.
응, 누구지?
어둠 속에 누군가가 있다.
너희들은 누구야?
난, 난 너랑 이름이 같아.
안녕, 난 이티에스의 이은영이라고 해.
안녕, 난 아까 낚시하던 곳에 살고 있던 그릇고기라 해.
정말? 그런데 너희들 잠 안 자고 왜 왔어?
난 낮에 자고 밤엔 안 자.
그런데 너 졸려 보인다.
그게 난 깜깜해야 사냥도 하고 날아다니는데 인간들이 밤에도 불을 안 꺼져, 안 꺼줘서 낮인 줄 알고 자꾸 잠이 와서 그래. 정, 정.
정말? 그렇네. 아직도 불을 켜고 놀고 있네.
하늘아, 우리는 깃대종들이야.
깃대종? 그게 뭔데?
너 낮에 보니까 굉장히 똑똑, 똑똑하던데? 그래서 내가 너 만나러 가자고 한 건데 깃대종 몰라? 모를 수도 있지. 하늘이는 키는 우리보다 크지만 아직 어리잖아.
맞아. 난 어리고 모르는 게 많아. 아는 것 빼곤 다 몰라.
그럼 우리 어린이들한테 물어볼까?
좋은 생각이야.
여러분, 깃대종이 뭐예요?
여러분, 깃대종이 뭐예요?
깃대종이 뭐예요? 와, 진짜 똑똑하다. 고마워.
이제 알았니? 내 이름은 이름과 같은 하늘아.
응, 그런데 너희들은 왜 깃대종도 모르는 나를 만나러 왔어? 이, 여기 똑똑하고 많이, 많이 아는 어린이들이 있는데 나 갈래.
하늘아, 사실 우리는 죽어가고 있어. 맞아. 내 친구들도 내 가족들도 거의 없어. 우리는 죽어가고 있어.
왜? 왜 너희들이 죽어가고 있어?
그건 다 너희 인간 때문이야. 맞아. 인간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됐어.
무슨 소리야? 우리 인간 때문이라니.
난 아시아에서 우리나라에만 있는 희귀 동물이야. 그리고 우리는 무에서 무설로 줄 밑이나, 돌 밑이나 이 나뭇잎 아래 잠든다. 그리고 난 합사가 없어서 피부도 고운데, 그런데 인간들이 우리가 살고 있는 곳에 나무도 먹고 다니고 쓰레기를 버리고 아무 데서나 샤워하니까 우리가 마음을 놓고 살 수가 없어.
맞아. 난 다른 다람쥐와 달리 하늘도 날 수 있어. 그런데 인간들이 자꾸 뭐 개발을 하니까 우리는 살 곳을 잃고 있지. 골프장을 세워 농약을 마구 뿌려대고 우리는 살 수가 없어. 어두워야 움직이는데 인간들은 계곡이고 어디고 놀러와서 밤새고 밤새워 놀고 소리를 지르고 우리는 편안해야 새끼를 낳는데 예민해져서 새끼도 못 낳아. 그리고 우리 도토리나 열매를 좋아하는데 인간들이 다 따고 가서 우리가 똑똑하다고 귀엽다고 잡아다 기르고. 너희들도 힘들구나. 나만 힘든 줄 알았는데 난 멸종고기야. 그러니까 얼마 안 남았다는 얘기지. 하늘아, 아까 낚시할 때 뭐 잡았어?
미안해. 난 아무 생각 없이 물고기를 잡으려 했어. 근데 나 물고기 안 잡았어.
왜?
사실 물고기가 안 잡히고 플라스틱병이랑 비닐 같은 게 걸려서.
그래, 우리가 사는 물이 너무 오염돼서 우리가, 우리는 살 수가 없어. 작년, 작년이랑 재작년에도 인간들은 인공천에 고- 밤돌고기를 방류했어. 그런데 방류만 하면 뭐해. 물이 오염돼서 우리가 살기 힘든데. 대부분 죽고 있어.
미안해. 정말 미안해. 얘들아, 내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 어떻게 하면 너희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우리가 다 죽으면 이 지구는 인간들도 살 수 없어. 그래서 우리가 깃대종이야.
맞아. 그리고 난 너희들과 함께 하고 싶어.
잘했습니다. 박수 들어가시고.
안녕하세요. 채&카 TV예요. 오늘은 깃대종의 눈물이라는 극을 봤, 오늘 연극을 봤어요. 조금 못해도 양해 부탁드릴게요.